Everything changes.
계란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, 쌤시크. 어, 안녕하세요. 저 파마를 풀려고 하는데
근데 지금 예쁜데요?
예?
왜 풀어요? 컬도 막 많지도 않은데. 아, 뜨거.
아, 뭐 저 파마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음, 여기만 다운펌하고 머리 풀고.
음. 아, 근데 머리 진짜 피실 거예요?
네.
풀, 안 펴도 될 것 같은데? 피면 또 바가지 똑같이 되는 거 아니에요?
바가지 머리요?
맨날 하시는 일자머리?
아, 바가지 머리라뇨.
바가지 머리 아니에요?
댄디컷, 댄디컷. 여기, 아니 저 옆머리가 여기를 여기 다운펌 하는 게 좋겠죠?
됩니까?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런 데는 지금 이쁘거든요?
네. 네.
근데 여기가 뚱뚱하니까 이렇게 동글 좀 버섯 느낌 나가지고 여기는 굳이 막 많이 안 펴도 되고 얘네들 뚱뚱한 애들만 어떻게 좀 피면 더 이쁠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그렇게 해주세요. 근데 저도 뭐 세야처럼 만들진 않을 거죠?
아, 아, 당연하죠.
아, 그렇죠.
어제 푹 많이 받으시던데 축하드려요.
맛있는 거 사드릴까요?
아니요, 저 다이어트 해가지고.
아,
여기, 여기랑 여기랑 좀 연결이 안 돼서 얘가 좀 이렇게 둥그런 느낌 들었었죠.
응. 네. 아, 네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얘네들 조금 플랫하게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해드릴게요.
플랫한 게 뭐예요?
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거를 요렇게 만들어줄게요.
맞아, 너무 막, 예. 어, 네, 알겠습니다.
여기가 이렇게 좀 두꺼워가지고 커트라인.
음, 네. 남자친구는 있으신 거예요?
없어요.
어, 왜요? 어.
있다 없다 하죠.
아, 있다 없다 하는 거지, 맞지, 맞지.
어, 있다 없다 하죠.
음, 외로우시겠다.
요즘 근데 사는 게 바빠가지고 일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
어, 연애보단 일. 음.
이렇게. 진짜 피실 거예요?
하지 말까요?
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왕 파마 한 김에 한 달만 더 즐기셨다가 그때 펴도 괜찮지 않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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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지금 솔직히 옆에 뚱뚱한 거 없으니까 괜찮죠?
왜?
아니, 그러면 우리 민심에 따를까요?
형들 어떡할까? 머리를 자르니까 좀 이뻐졌는데? 맞지? 아, 저거 정영이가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그런 거라고? 아, 왜 그래 형들, 무슨 망상이 왜 그래?
<laughs>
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오빠 나 핑인데 집 비번 왜 바꿨어? 안에 또 어떤 년 있는 거야?
아니야 아니야, 그런 거 아니거든. 아, 아, 아니, 아니 뭔가 뭔가 귀 기울이고 있는 것 같아서 전자개집에 딱 이거 쓸데없는 거라서 하지 마라 얘들아.
왜? 저, 저, 저 뭐라 했어요, 저한테?
아니야 아니야.
이제 십 분 있다가 머리 샴푸할게요.
십 분만 기다리면 되는 거야?
네.
그럼 몇 시에 퇴근하는 거야? 나 때문에 괜히 늦게 퇴근하고 이런 거 아니지?
맞죠? 오빠 제가 다섯 시에 마감이라니까 그럼 다섯 시에 예약해도 돼? 이랬잖아요. 진짜 노사람인 줄 알았어요? <laughs> 아니 다섯 시에 퇴근이라니까 다섯 시에 예약한다는 사람이 어딨어요.
<laughs> 아니. 아, 아 미안해. 최대, 최대 빨리 일어난 시간이 네 시여가지고.
안녕하세요. 제가 보니까 저 오늘 일부러 굽 높은 거 안 신었거든요. 키 되게 크시던데요? 키 별로 안 작아요.
아, 내가 더 크지 무슨 소리야.
잊어주세요.
잠깐만, 잠깐만, 거기 서 있어.
저 진짜 서 있어요? 어, 저 진짜 서 있어도 돼요?
어. 어, 그럼. 음, 뭐, 훨씬 크네. 무슨 소리야. 아, 근데 원래 그 있지. 키 큰 여자들은 키 안 보잖아.
어, 저는 키 저보다 작은 남자친구 많았어요.
맞지? 그럼 너 남자 볼 때 뭐 봐?
전 자신감.
자신감밖에 안 봐?
자신감을 일단 제일 많이 보고요.
응.
그 다음으로 성격 되게 많이 보고.
성격. 아, 막 외형적인 건 안 봐?
외형적인 거는 엄청 많이 보진 않아요.
응. 음.
그래서 저 남자친구 중에 잘생긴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.
아, 진짜?
잘생기면 인물 카페에서 별로 안 좋아해요.
너같이 말하는 애들이 얼굴 제일 많이 보던데? <laughs> 아니 진짜로.
<laughs> 아 진짜요?
어. 그, 아, 나는 얼굴 안 보고.
저 근데 아직 잘생긴 사람 만나본 적은 없어. 한 번도.
아, 그래? 잘생긴 사람들이 너한테, 아, 너가 먼저 이렇게 들이대는 성격이 아니구나.
아니 잘생긴 사람들한테 데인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 연락해서 이렇게 만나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여자친구 있었고.
막 바람 피고? 아, 진, 진짜?
진짜! 이건 진짜! 어 그거 아니고 진짜! 아니 이게 오빠 정치질하는 거 아니고 진짜!
<laughs> 아니 진짜.
그런 거 있었어.
<laughs> 근데 아 잠깐만, 오빠 정치질하는 거 아니고 하면은 너 모든 걸 알고 있구나.
네? 아니
아, 좆됐다. 얼마나 한 거야 그러면 너? 일, 일을?
저 스무 살.
<laughs> 아니, 어, 이렇게 한번 봤어 밑에서.
오빠 이상한 소리 내지 마요.
아니야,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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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오빠 이상한 소리 내요.
아, 이상한 소리 났나? 아, 시원해서 이게 저절로 나온 소리가.
아 시원해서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음.
저 스타일링 평소에 할 때 고데기 해요?
아니 안 해.
그러면 알려줄게요. 어떻게 하는지 손으로. 알려드릴게요.
응.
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막 털어 말려요.
응.
근데 이렇게 했잖아요.
응.
여기서 고데기 없으면 그냥 핸드폰으로 이걸로 고데기로 지금 보면 이렇게 말리다 보면 얘네가 컬이 하나도 없어진다고 느낄 거거든요.
응. 응.
스스로.
응.
그럴 때 한 가닥씩 잡으면서 드라이기로 안쪽으로 이렇게 바람을 줘서 이렇게 꼬아, 꼬아주는 거예요.
아.
그리고 손을 이렇게 잡아요. 이렇게.
음.
그런 다음에 열을 살짝 주면 요 모양대로 이제 이렇게 결이 이렇게 잡혀요.
음. 오, 오케이, 오케이. 배웠어, 배웠어.
하고 옆에는 이렇게 좀 죽여주고 앞머리는 이렇게 살짝 이렇게, 이렇게 비비면서 이렇게 이렇게.
오, 머리 진짜 예쁜데, 형들? 이거 서강준 머리인데?
어, 닮았잖아요. 닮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로?
서강준보다 잘생긴 것 같아요.
어? 아, 진짜?
네, 저 서강준 되게 많이 봤어요.
아, 실제로?
서강준 많이 가서. 응.
들었지, 얘들아? 인정받았다.
살짝만 뿌려드릴게요.
응.
이런 스프레이. 세게 안 뿌릴게요.
응.
그냥 손으로 이렇게 만질 수 있어요.
음. 오. 다 된 거야?
네.
오, 이쁘다, 형들, 맞지? 완성!
완성!
갈게, 정영아.
네.
오늘 고마웠어. 인사 한 번만 해줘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!